인간에게 있어서 어, 문제가 무엇인가 하면 놓친 것 때문에 문제입니다. 놓쳤기 때문에, 틀린 것 때문에. 아, 인간의 영적 존재이기 때문에 예, 육신만 살아서 되는 것이 아니고 영적 존재이기 때문에 영이 살아야 됩니다. 영이 사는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놓친 것입니다. 말씀을 놓치고 틀린 것을 붙들었어요. 그 틀린 것이 우리가 아는 바와 같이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입니다. 틀린 거예요. 놓친 것. 이게 보세요. 말씀 따라가야 되는데 말씀을 놓치고 틀린 것 속에서 자기중심, 물질중심, 성공중심. 이 틀린 것이 왜 틀렸냐? 영적 존재인데 하나님의 자리가 전혀 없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전혀 없습니다. 그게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입니다. 그래서 모든 문제 속에 인간이 빠져버렸단 말이에요. 뭡니까? 틀린 방향입니다. 방향이 틀렸어요. 말씀의 방향, 하나님 말씀 방향 따라가야 되는데 틀린 게 무엇입니까? 이 보세요. 이 자체가 하나님 없는, 그래서 하나님 방법이 아니요. 방법을 놓, 방법이 틀린 거예요. 그래서 이 보세요. 틀린 것을 붙들고 틀린 줄 모르는 것도 문제입니다. 틀린 것이 틀리, 틀렸다는 것을 알지 못하는 것이 어리석은 자예요. 또 틀린 것을 맞다고 계속 우기는 것도 이게 심각한 문제입니다. 틀린 방법, 틀린 방향, 그 속에서 인간은요, 절대절명의 문제 속에 빠져서 운명, 팔자, 저주, 재앙, 몽땅 열두 가지 문제 다 왔습니다. 이 속에서 우리가 성경 속에 실제적인 이 틀린 것을, 놓친 것, 틀린 것을 하나님께서 일깨워 세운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게 노아입니다. 창세기 육 장 보니까 다 놓치고 틀린 상황 속에 먹고 마시고 즐기고 그렇습니다. 열두 가지 문제 속에 자기중심, 물질중심, 쾌락중심, 성공중심, 이거요. 하나님 방법 아닌 다른 것 속에 전 인류가 빠져서 네피림 시대 속에 살아갔는데 하나님께서는 노아를 놓친 것을 발견하게 하시는 거예요. 틀린 것을 보게 하셨어요. 그러나 노아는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더라. 성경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은혜가 뭡니까? 놓친 것을 깨닫게 하는 거예요. 틀린 것을 발견하게 하는 거예요. 놓치고 틀린 것을 볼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래서 타락하고 즐기고 먹고 마시고 이 시대 노아는 방주 만들었다. 말씀 붙들고 방주 만들었다. 하나님의 방법을 택했다 이 말이에요. 온 세상 사람들이 조롱했습니다. 얼레리 껄레리 관계없어요. 노아는. 우리가 이, 이, 이 창세기 십이 장에 아브라함을 봅니다. 갈대아 우르. 말씀 놓치고 완전 우상 속에 흑암 속에 빠져 살던 아브라함입니다. 틀린 상황 속에 묻혀있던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불러내셨다니까. 그 은혜요. 그게 그 은혜요. 에베소 이 장 팔 절 말씀 보니까 그 은혜를 인하여 그렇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면 구약 믿음의 사람들 다 하나님의 은혜 입은 자들이요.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그 말이에요. 믿음의 사람들이요. 아브라함을 불러내셨다니까. 네 방향 놓친 방향 방법 다 틀렸으니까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내 방법 속에 살아라. 아브라함을 그렇게 부르신 거예요. 에클레시아 불러내셨다니까. 이에 아브라함이 창세기 십이 장 사 절입니다. 말씀 따라갔고 이렇게 됐어요. 그러니까 놓친 것을 회복했고 하나님의 방법 속에 인생을 완전 드려야 하는데 아브라함이 잠깐 하나님의 방법 아니에요. 말씀 놓친 것을 붙들고 방향 틀린 삶을 살다가 보니까 이 공백 시간이 있죠. 그래서 창세기 십삼 장 가서야 십팔 절 보니까 이에 아브라함이 헤브론 산지에서 단을 쌓았다. 하나님의 방법을 회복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인간의 문제가 지금 뭐냐 이 말이에요. 문제가 인류의 문제가 뭐냐? 놓친 것 틀린 것 속에서 그럽니다. 지금 우리나라 문제가 뭡니까? 뭐, 뭐 전 정치가가 아니기 때문에 뭐 관계는 없습니다만 저도 대한민국 국민이니까 뭐가 문제냐? 놓쳤어요. 방향을 놓쳐버렸다니까. 방법을 놓쳐버렸다니까. 세상 기준으로 볼 때도 방향을 놓쳤어요. 세상 기준으로 볼 때 방법도 놓쳤어요. 그런, 그런 사람들이 정치한다고 하니까 시끄러운 거예요. 문제 속에 빠지는 거예요. 나라가 절단나는 거예요. 더더군다나 영적인 존재가 하나님 방향을 놓치고 하나님 방법을 놓쳤다. 그 멸망길을 가는 거예요. 그 속에서 노아를 부르시고 그 속에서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내가 지시할 방향, 하나님의 방법, 이거 뭐예요? 그걸 회복해라 이 말입니다. 이 속에서 여러분들 보면 이삭은 하나님의 방향, 방법을 앉아서 체험했어요. 죽을 뻔했거든요. 번제로 드려질 뻔한 이삭. 이 이삭을 하나님은 백배로 축복하셨다. 왜 그냐? 이걸 방향과 방법 속에 있는 이삭을 하나님께서는 일 년 농사 짓는데 백 년 먹을 걸 주셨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완전 쏟아 부어주신 거예요. 수양의 언약 보세요. 하나님의 방향, 언약의 흐름, 하나님의 방법 너무 생생하게 아버지를 통해서 모리아산에서 체험한 이삭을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축복하셨다. 성경 야곱 보세요. 내 이름이 무엇이냐?
야곱이니이다. 움켜쥐는 자, 훼방꾼, 뭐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 않습니까? 이스라엘을 알아. 이제부터는 야곱이라 하지 말고 이스라엘을 알아. 뭡니까? 영적 회복된 삶을 살기로 작정한 그 순간의 이름으로 바꿔라. 왜 그렇습니까? 나를 축복하시지 않으면 이랬어요. 야곱이 얍복강가에 씨름하면서 나를 축복하시지 않으면 나는 존재 가치 없습니다. 회복한 거예요. 놓친 것, 틀린 것을 회복한 거예요. 그게 야곱입니다. 지금까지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그 이름으로 세계를 영향 주고 있는 그 이름. 그래서 우리가 성경에 뭐, 뭐 많은 사람들이, 믿음의 사람들이 뭐 한 사람들이냐? 똑똑하고 머리 좋고 학벌 배경 아닙니다. 그게 필요 있다 없다가 아니고 놓친 것, 틀린 것을 회복한 사람들. 그게 다니엘이요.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다니까. 언약의 백성이 포로로 잡혀갔다니까. 이 다니엘이 다니엘 일 장 팔 절 보니까 뜻을 정하여. 무슨 뜻입니까? 놓친 것, 틀린 것 회복하고 이제 나는 하나님 앞에 살겠다. 뜻을 정하여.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마찬가지입니다. 느보 신상에 풍화 굴릴 때 절하지 않으면 완전 화형시키는 풀가마, 불, 불가마 속에 집어 던지는 법을 알아요. 이 사람들이 모릅니까? 똑똑한 특별한 이, 이, 이 바벨론 포로 중에서도 특수한 엘리트 계층으로 따로 관리하는 사람들인데 모르겠습니까? 방향, 내가 회복한 방향 놓치지 않겠다. 방법 바꾸지 않겠다. 이 말. 우리는 절하지, 않, 절하지 않습니다. 방향과 방향, 방법을 놓치지 않, 놓친 것, 틀린 것, 지금 이 포로이지만은 이제는 내가 결단하고 회복했는데 다니엘처럼 다시 놓치지 않겠습니다. 그 말이요. 그래서 성경 전체가 그렇습니다.
우리가 보면 교회사에 나타난 그런 믿음의 사람들도 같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에 기록되어진 믿음의 영웅들만 아니고 교회사도 마찬가지. 마틴 루터, 틀린 것을, 놓친 것, 틀린 것을 이건 아니지 않냐? 그게 마틴 루터 종교 개혁입니다. 개혁이라고 하는 말은 바꾼 겁니다. 놓친 것, 틀린 것을 회복한 거예요. 그게 마틴 루터입니다. 칼빈입니다. 츠빙글리입니다. 공산주의, 사회주의 전혀 방향, 방향이 틀리고 방법이 틀리잖아요. 그 증거됐습니다. 공산주의 칠십 년 만에 자본주의가 맞다는 것을 저희들이 스스로 증거했어요. 소비에트 연방, 우리 지역에 지금 러시아 언어권 많은 사람들이 와 있습니다. 십육 개국, 열여섯 나라 연합체가 소비에트 연방이었어요. 옛날에 그게 소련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연합 국가다 이 말이에요. 그게 이제 무너진 거예요. 그래서 다 나라가 다 카작, 카작, 뭐 저 키르기스탄, 카작, 알마타 뭐 다, 다 나눠졌잖아요. 공산주의 갖고 아니다 하는 것이 세상 삶을 통해서도 증거되었고 말씀을 통해서도 아니에요. 방법을 통해서도 아니에요. 사회주의, 공산주의 아니라는 것이 증명됐는데도 계속해서 붙들고 지금 움직이는 사람들이 있다. 망할 줄 아는데도 갈수록 완전 우상 종교 계속 갑니다. 우상 종교 틀린, 이게 놓친 거예요. 우리가 붙들어야 될 말씀을 놓쳤기 때문에 다른 것 붙든 것이 우상이고 종교고 그렇습니다. 방법 아니잖아요. 이걸 회복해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따라가야 돼요. 누구 말씀이냐? 하나님 말씀 따라가야 돼요. 그게 방향입니다. 우리의 방향입니다. 삶의 방향이. 영적 존재로서 말씀 따라 사는 것이 놓친 방향을 회복하는 길이요. 그래서 시편 일 편 일 절 육 절 말씀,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틀린 방향, 틀린 방법 따라가지 않고, 그 말이요. 여호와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렇죠. 놓친 것을 회복하여 그 방향 속에 있는 자가 복 있는 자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말씀 보면 신약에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그랬습니다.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바른 길이다 이 말이에요. 말씀의 방향이 바른 길이다 이 말이에요. 그 바른 길, 이걸 바른 길을 가야지 틀린 길 가면 어떡합니까? 네? 틀린 길은 뛰어가도 소용없어요. 달려가도 소용없어요. 방향이 틀렸는데, 틀린 방향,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기서 서울 간다고 그러고 부산 쪽으로다가 냅다 열심히 빨리 가야지 땀나게 뛰어도 소용없습니다. 왜? 방향이 틀렸잖아요. 우리가 틀린 방향을 놓친 것을 회복해야 돼요. 그래서 바른 길을 가야 된다. 말씀의 바른 길을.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일 절의 말씀 뭐라고 말씀하시고 계십니까? 말세를 만난 우리를 깨우치기 위하여 증거 있도록 옛날 얘기를 너희들에게 하는 것이다. 구약 얘기를 너희에게 하는 것이다. 옛 사건을 너희에게 일깨우는 것이다. 왜? 방향이 틀리지 않았냐? 방향 놓친 것 방향 회복하라고 그 말씀. 로마서 십오 장 사 절 보니까 전에 기록된 말씀은 뭡니까? 전에 기록되어진 이스라엘이 왜 노예가 됐고 포로가 됐고 속국이 됐는가? 전에 기록된 말씀은 우리의 교훈을 위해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드로후서 이 장 육 절은 더 정확하게 말씀, 소돔 고모라 후세에게 본을 보이기 위하여. 틀린 방향, 틀린 방법 속에 있는 자들의 말로가 소돔 고모라 같을 것이다. 그걸 보게 하기 위해서 말씀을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 속에서 사실은 중요한 것을 봐야 돼요. 말씀 속에서 중요한 것이 뭡니까? 그게 방향, 방법이요. 방법. 하나님의 방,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그 길이요. 길. 다른 이로서는 구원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 얻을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적이 없다. 틀린 방향 속에, 틀린 방법 속에 멸망의 길을 가는 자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방법, 이걸 붙들어야 된다. 이게 방법입니다. 그리스도 복음 방법입니다. 이 방법이 진리요, 진리. 어제 맞았는데 오늘은 아니더라. 그건 진리가 아닙니다. 그래서 유행이라는 게 있죠. 저희들 그 고등학교 다닐 때인가 기억이 나팔바지라는 게 있어요. 이게 밑단이 이렇게 넓어가지고 그 유행입니다. 요즘에 만약 나팔바지 입고 다니면 안 맞죠. 그 옛날 맞았는데 지금 안 맞는 거. 그건 유행이 지났다 그러지 않습니까? 그 지나가는 것, 틀린 것 보세요. 변하는 것, 그건 진리가 아닙니다. 진리는 변하지 않습니다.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틀린 방향, 틀린 방법 속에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보세요. 모든 사람이 틀린 방법 속에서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로 가, 가지 않냐. 멸망의 길을 가지 않냐. 방향이 틀리고 방법이 틀렸기 때문에 멸망의 길을 가지 않냐. 거기서 진리를, 거기서 복음을, 거기서 하나님의 방법을. 그게 오늘 본 말씀입니다. 길이요, 그 길이요, 그 진리요, 그 생명이니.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필요 없다는 게 아니요, 무익하다. 육의 것은 무익하다. 무익하다는 말이에요. 살리는 것은 영이지 육은 무익하다. 왜? 육은 껍데기다. 지나가는 거다. 다 사라질 것이다. 그 말이요. 여기 뭐 우리 최성광 어르신 목사님 계십니다만은 앞으로 백 년 후에 여기 남아있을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아마 기억조차 못할 거예요. 뭐 일부러 한빛, RUTC, 뭐 역사 기록되어진 문서를 뒤져서 보면 어, 그때 이런 이런 목사님들이 계셨다구나. 그럴진 모르지만 다 지나갑니다. 다 사라지는 거예요. 육은 무익하다 이 말이에요. 아무리 우리가 어쩌고 저쩌고 해도 육의 것은 다 지나가는 거예요. 남는 건 영입니다. 새하늘 새 땅, 영원한 생명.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러면 참된 것은 뭐냐? 이건 보세요. 하나님의 방향, 방법 속의 능력입니다. 세상 모든 과학, 문명, 지혜, 지식 다 지나가는데 하나님의 능력은 영원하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의 능력은, 전능하신 그 창조의 능력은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시다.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 앞에 섰어요. 참된 것, 하나님의 능력 앞에 딱 섰다니까. 팔십 세 돼서 지금까지 들었던 그 말씀의 방향을 잃어버리고 살던 모세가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 앞에 섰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서 모세는 기도의 사람입니다. 사십 주야 기도한 기록을 우리가 성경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놀라운 일이죠. 다니엘 어인 찍힌 줄 알고도 하루 세 번씩 예루살렘 쪽 창문 열어놓고 기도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 앞에 방향, 방법 맞기 때문에. 그래서 감람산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의 언약을 회복하고 집중 훈련 받은 이 사람들이 마가다락방에 모여서 오로지 기도했다. 결과는 뭡니까? 성령이 불같이 바람같이 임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뭘 붙들어야 됩니까? 놓친 걸 분명히.
놓친 줄도 모르고 사는 사람들이 거의 답니다. 뭘 어째서 나만큼 돈 있으면 나오라 그래, 성공했으면 나오라 그래, 이런 사람들 거의 답니다. 세상 배경 가지고 수준 가지고 능력 가지고 세상 보이는 것 가지고 큰 소리 치는 사람들 많습니다. 근데 사실은 공허해요. 그 사람들이. 재벌들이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합니까? 제가 생각할 때 재벌들 너무 바빠서 놓친 게 많아요. 돈 버는 너무 바빠서, 이십사 시간 너무 바빠서. 그래서 이제 뭐 농담입니다만은 빌 게이츠 같은 사람은 길 가다가 백 불짜리 떨어져 있는 거 그거 줍고 있을 시간 없다잖아요. 줍는 시간 없다잖아요. 줍는 것이 이게 더 손해라 이거예요. 그 줍지 않고 줍는 시간 빨리 가서 자기 일을 보면 천불 만불 생기는데 일 초에 일 분에. 근데 그러다 보니까 놓친 것, 놓친 줄도 모르고 틀린 것, 틀린 줄도 모르고 사는 사람들도 많아. 어리석은 자입니다. 불쌍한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오늘 오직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방향 말씀, 오직 하나님의 방법 복음. 그래서 오직 안에 여러분들이 놓친 것, 틀린 것 회복하여 완전히 복음으로 복음 체질되어 평생 방향 놓치지 않고 하나님 방법 속에 하나님의 절대 목표 이뤄낼 수 있는 복음의 남은 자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인생 삶 속에 놓친 것, 틀린 것 회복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그 언약, 그 복음으로 모든 것을 회복하고 누리며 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